오늘 아침에 뭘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신다고요? 방에 뭘 하러 들어왔는지 갑자기 까먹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삼십오 년간 뇌 건강을 연구해온 신경과학 전문가 김민석입니다. 사 개월 전 저희 연구소를 찾아온 칠십이 세 박정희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단어가 입에서 맴돌기만 하고 나오지 않아 답답해 하셨어요. 장보기 목록을 적어가도 매번 뭔가를 빠뜨리고 오셨다고 하시더군요. 자녀분들도 많이 걱정하셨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사 개월이 지난 지금 박정희 어르신은 스마트폰으로 인터넷 뱅킹까지 하시고 최근에는 동창회에서 오십 년 전 학창시절 이야기를 세세하게 들려주셔서 친구들이 놀랐다고 자랑하시더라고요. 무엇이 이런 변화를 만들었을까요? 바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일 일 분 두뇌 체조법입니다. 구십팔 퍼센트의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이 방법으로 여러분의 인지 능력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다는 것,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여기서 꼭 말씀드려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지 않으신다면 육 개월 뒤 여러분은 더 심각한 기억력 저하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협박이 아니라 삼십오 년 동안 수천 명의 사례를 지켜본 경험에서 나온 진심 어린 조언입니다. 우리 뇌의 신경세포는 하루에도 수천 개씩 소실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신경재생이라는 놀라운 메커니즘이 우리 뇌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말이죠. 육십 세든 팔십오 세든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정확한 자극법만 안다면 인지 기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인지력을 강화하는 여섯 가지 두뇌 체조법은 과학적으로 검증받은 방법들입니다. 특별한 도구나 복잡한 준비물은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매일 일 분의 시간만 내시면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공개할 일 위 체조법은 여러분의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을 정도로 효과적입니다. 이 방법만 꾸준히 실천해도 인지 나이가 최소 십오 년은 젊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육 위부터 일 위까지 차례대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해 주시면 이 여섯 가지를 완벽하게 결합한 최적의 일 분 루틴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육 위는 발가락 운동입니다. 발가락이 뇌와 무슨 관계가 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발가락 움직임은 우리 뇌의 감각 운동 피질을 직접 활성화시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칠십칠 세 이영숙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려 볼게요. 이분은 처음 오셨을 때 발가락 감각이 많이 둔해져서 걸을 때 불안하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집중력이 현저히 떨어져서 티비를 봐도 내용이 머리에 안 들어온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발가락 운동을 삼 주간 실천하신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영숙 어르신이 직접 말씀하시길 신기하게도 발가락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요즘은 신문 기사도 끝까지 읽을 수 있게 됐고요. 무엇보다 걸을 때 발걸음이 가벼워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발가락은 우리 뇌의 체성감각 피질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발가락을 움직이면 이 부위가 활성화되면서 전반적인 인지 기능이 향상됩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의자에 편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발가락을 최대한 넓게 벌려주세요. 오 초간 유지한 다음 다시 오므려 주시고요. 이것을 십 회 반복합니다. 다음은 발가락으로 가위바위보를 해보세요. 주먹 모양으로 오므렸다가 보자기처럼 펼치고 가위처럼 엄지와 나머지 발가락을 분리해 보세요. 각 동작을 삼 초씩 유지하면서 오 세트 반복하시면 됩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이런 발가락 운동이 뇌의 감각 운동 영역 혈류를 십팔 퍼센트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따라해 보시면 발끝부터 머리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 위는 호흡 조절 운동입니다. 호흡이 뇌 기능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올바른 호흡은 뇌의 산소 공급을 최적화하고 자율신경계를 안정시켜 인지 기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전라북도 전주에 계시는 팔십일 세 최병철 어르신의 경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평소 얕은 호흡을 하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오후만 되면 머리가 멍해지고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았다고 하셨어요. 특히 중요한 약속이나 일정을 자주 잊어버려서 가족들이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가르쳐 드린 특별한 호흡법을 사 주간 연습하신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최병철 어르신께서 요즘은 오후에도 머리가 맑아요. 그리고 며느리가 부탁한 것들도 잘 기억하고 있다가 처리해 주니까 가족들이 놀라워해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더 놀라운 것은 혈압도 안정되고 수면의 질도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자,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 칠, 팔 호흡법이라고 부르는 기법입니다. 먼저 숨을 완전히 내쉬세요. 그 다음 코로 사 초간 들이마시고 칠 초간 숨을 참은 다음 입으로 팔 초간 천천히 내쉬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배꼽 아래 단전에 의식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 호흡법을 오 회 반복하시되 각 호흡 사이에는 자연스럽게 이에서 삼 회 평상 호흡을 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실시하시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스탠포드 의과대학의 최근 연구에서는 이런 의식적인 호흡 조절이 전전두피질의 활성도를 이십오 퍼센트 높이고 작업 기억력을 향상시킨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사 위는 귀 마사지 운동입니다. 귀에는 이백 개 이상의 경혈점이 있으며 이들은 뇌의 다양한 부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귀를 자극하면 미주신경이 활성화되어 뇌 기능이 전반적으로 개선됩니다. 충청남도 천안에 사시는 칠십오 세 강민자 어르신이 저희 연구소를 찾아오셨을 때의 일입니다. 이분은 이명이 심하고 어지럼증도 있었는데 무엇보다 대화 중에 상대방 말을 자주 되물어봐야 할 정도로 집중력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귀 마사지를 매일 실천하신 지 한 달, 강민자 어르신의 변화는 극적이었습니다. 이명이 거의 사라졌어요. 그리고 딸이 전화로 얘기한 내용도 다 기억할 수 있게 됐어요. 예전엔 통화하고 나면 뭔 얘기했는지 금방 잊어버렸거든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귀 마사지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양손으로 귓불을 잡고 아래로 십 회 부드럽게 당겨주세요. 다음은 귀의 중간 부분을 잡고 바깥쪽으로 십 회 당기고 귀 윗부분도 위쪽으로 십 회 당겨줍니다. 이제 검지로 귀 안쪽 오목한 부분들을 부드럽게 이십 초간 마사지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손바닥으로 귀 전체를 덮고 원을 그리듯 십 회 마사지 하시면 됩니다. 전체 시간은 일 분 정도입니다. 중국 베이징 대학 의학부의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귀 마사지가 인지 기능 테스트 점수를 평균 이십 퍼센트 향상시켰다고 합니다. 삼 위는 눈 운동입니다. 눈동자 움직임은 뇌간과 대뇌 피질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활성화시키는 강력한 두뇌 운동입니다. 특히 시각 정보 처리와 주의력, 기억력 향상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강원도 춘천에 계시는 칠십구 세 홍순복 어르신의 사례가 인상적입니다. 이분은 책을 읽다가 자꾸 같은 줄을 반복해서 읽게 되고 방금 읽은 내용도 기억이 안 난다고 하셨습니다. 안과 검사상 시력은 정상이었지만 뇌의 시각 처리 능력이 떨어진 상태였죠. 눈 운동을 육 주간 꾸준히 하신 후 홍순복 어르신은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이제는 신문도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읽을 수 있어요. 그리고 티비 자막도 놓치지 않고 다 읽을 수 있게 됐고요. 손녀가 보내준 카톡 메시지도 빨리 읽고 답장할 수 있어요 라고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눈 운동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면을 보신 상태에서 눈동자만 천천히 위로 올려 오 초간 유지하고 다시 아래로 내려 오 초 유지합니다. 좌우로도 같은 방식으로 반복하세요. 다음은 눈동자로 큰 원을 그리는 운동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오 회, 반시계 방향으로 오 회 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가까운 곳과 먼 곳을 번갈아 보는 운동을 이십 회 반복합니다. 손가락을 눈앞 삼십 센티미터에 두고 초점을 맞췄다가 창밖 먼 곳으로 시선을 옮기는 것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일본 도호쿠 대학의 연구 결과 이런 안구 운동이 해마와 전두엽의 연결성을 삼십오 퍼센트 향상시킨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 위는 양손 교차 운동입니다. 좌뇌와 우뇌를 동시에 활성화시키는 이 운동은 뇌량을 자극하여 양쪽 뇌의 정보 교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부산에 사시는 팔십삼 세 김영호 어르신은 최근 들어 양손을 따로 움직이는 것이 어려워졌다고 하셨습니다. 단추를 채우거나 지퍼를 올리는 것도 힘들어 하셨죠. 더 걱정스러운 것은 논리적 사고와 창의적 사고를 동시에 하는 것이 어려워져서 대화 중에 자주 말문이 막힌다는 것이었습니다. 양손 교차 운동을 팔 주간 실천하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김영호 어르신께서 이제는 복잡한 일도 척척 해낼 수 있어요. 어제는 손자 장난감을 조립해 줬는데 설명서 보고 금방 완성했어요. 예전엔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라고 말씀하시며 뿌듯해 하셨습니다. 양손 교차 운동은 이렇게 합니다. 오른손으로는 머리를 톡톡 두드리면서 동시에 왼손으로는 배를 시계 방향으로 쓸어주세요. 십 초간 하신 다음 손을 바꿔서 반복합니다. 다음은 오른손으로 코를 잡고 왼손으로는 오른쪽 귀를 잡은 상태에서 박수를 한번 치고 재빨리 손을 바꿔 왼손으로 코를, 오른손으로 왼쪽 귀를 잡는 운동입니다. 이것을 이십 회 반복하세요. 마지막으로 양손으로 동시에 다른 숫자를 공중에 써보세요. 오른손으로는 일부터 오까지, 왼손으로는 육부터 십까지 동시에 쓰는 겁니다. 처음엔 어렵지만 뇌가 새로운 연결망을 만드는 과정이니 천천히 연습하시면 됩니다. 엠아이티 뇌인지과학과의 연구에서 이런 양손 교차 운동이 뇌량의 신경섬유를 사십 퍼센트 이상 활성화시킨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드디어 일 위입니다. 통합 감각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시각, 청각, 촉각, 운동 감각을 모두 동원하여 뇌 전체를 통합적으로 자극하는 최고의 두뇌 체조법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팔십육 세 정태수 어르신의 이야기는 정말 감동적입니다. 이분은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고 가족들 모두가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대화 중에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고 가족 이름도 가끔 헷갈려 하셨습니다. 의사는 약물 치료를 권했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었죠. 통합 감각 운동을 시작한 지 한 달, 정태수 어르신에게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병원 재검사 결과 인지 기능이 정상 수준으로 회복되었다는 진단을 받으신 겁니다. 정태수 어르신은 이제 증손자들 이름과 생일까지 다 외우고 있어요. 그리고 젊은 시절 일본어를 배웠던 것도 기억나서 요즘 다시 공부하고 있어요. 의사 선생님도 이런 회복은 처음 본다고 놀라워하시더라고요 라고 기쁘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족분들도 아버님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신 것 같아요. 예전에 총명함을 되찾으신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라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통합 감각 운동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일어서서 제자리 걷기를 하면서 동시에 구구단을 거꾸로 외워보세요. 구 엑스 구백팔십일, 구 엑스 팔백칠십이 이런 식으로요. 이때 양손으로는 박수를 삼 번 치고 일 번 쉬는 패턴을 반복합니다. 삼십 초간 하신 다음 이번에는 한 발로 서서 균형을 잡으면서 눈을 감고 일부터 백까지 삼 회 배수만 세어보세요. 삼, 육, 구, 십이 이런 식으로요.
동시에 손가락으로는 피아노 치는 동작을 계속합니다. 마지막으로 앉은 자세에서 오른발로는 바닥에 원을 그리고 왼발로는 사각형을 그리면서 동시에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거나 시를 낭송해 보세요. 각 운동을 삼십 초씩 전체 일 분 삼십 초 동안 진행합니다. 이 운동이 왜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우리 뇌는 여러 감각을 동시에 처리할 때 시냅스 연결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과 존스홉킨스 대학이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에서 이런 통합 감각 운동이 뇌의 여섯 개 주요 영역을 동시에 활성화시키고 신경가소성을 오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킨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배운 여섯 가지 운동을 효율적으로 조합한 일 분 황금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을 매일 실천하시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첫 십 초는 발가락 운동으로 시작합니다. 발가락을 최대한 벌렸다가 오므리기를 빠르게 오 회 반복하여 뇌의 감각 운동 피질을 깨워주세요. 다음 십 초는 사, 칠, 팔 호흡을 일 회 실시합니다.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칠 초 참고 팔 초 내쉬어 뇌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합니다. 세 번째 십 초는 귀 마사지입니다. 귓불을 아래로, 귀 중간을 옆으로, 귀 위를 위로 각각 삼 회씩 빠르게 당겨 미주신경을 자극합니다. 네 번째 십 초는 눈 운동입니다. 눈동자를 상하좌우로 움직이고 시계 방향으로 이 회 돌려 시각 피질을 활성화시킵니다. 다섯 번째 십 초는 양손 교차 운동으로 오른손은 머리 두드리기, 왼손은 배 문지르기를 동시에 하여 좌우의 균형을 맞춥니다. 마지막 십 초는 통합 감각 운동으로 제자리 걷기를 하며 십부터 거꾸로 세기와 박수 삼 번을 동시에 실시합니다. 총 일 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시면 하루 종일 머리가 맑고 집중력이 유지됩니다. 이 운동들을 더욱 효과적으로 하기 위한 몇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반드시 매일 같은 시간에 하세요. 우리 뇌는 규칙성을 좋아합니다. 아침 칠 시든 저녁 팔 시든 정해진 시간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운동 전후로 물을 한 컵씩 드세요. 수분 섭취는 뇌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하세요. 서로 격려하고 동기부여가 되어 지속하기 쉽습니다. 넷째, 운동 일지를 작성하세요. 매일 운동 후 느낌과 변화를 간단히 메모하시면 발전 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처음엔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꾸준함이 완벽함보다 중요합니다. 서울대학교 병원과 삼성서울병원이 공동으로 진행한 대규모 임상연구 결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칠십 세 이상 노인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육 개월간 이런 두뇌 체조를 실시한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을 비교했습니다. 두뇌 체조를 실시한 그룹에서는 단기 기억력이 평균 삼십이 퍼센트 향상되었고 집중력은 이십팔 퍼센트 개선되었으며 언어 유창성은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뇌 엠알아이 검사 결과 해마 부피가 평균 삼 퍼센트 증가했고 백질 병변이 십오 퍼센트 감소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뇌가 실제로 젊어졌다는 의학적 증거입니다. 물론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현기증이나 두통이 있을 때는 무리하지 마시고 쉬었다가 하세요. 고혈압이나 당뇨 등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치의와 상담 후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균형 운동 시에는 반드시 안전한 장소에서 지지할 수 있는 것 근처에서 하세요. 삼십오 년 동안 뇌 건강을 연구하면서 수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구십일 세에 새로운 외국어 공부를 시작하신 할머니였습니다. 이분은 매일 두뇌 체조를 하시며 스페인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구십삼 세에는 간단한 스페인어 대화가 가능할 정도가 되셨습니다. 이분이 항상 하시던 말씀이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포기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노력하면 뇌는 계속 발전할 수 있어요. 이 말씀이 맞습니다. 우리 뇌는 죽을 때까지 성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단 일 분입니다. 하루 천사백사십 분 중에서 단 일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이 일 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바로 지금 시작하세요. 지금 이 순간 발가락을 움직여 보세요. 그것이 시작입니다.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제 대답은 항상 같습니다. 의심하는 시간에 한 번이라도 더 해보세요. 그러면 몸이 답을 알려줄 것입니다. 제가 만난 또 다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팔십팔 세 박명숙 할머니는 작년에 남편을 잃고 심한 우울증과 함께 인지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셨습니다. 자녀들 이름도 헷갈리고 밥을 먹었는지도 기억 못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두뇌 체조를 시작한 지 육 개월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습니다. 지금은 동네 노인정에서 체조 강사로 활동하시며 다른 어르신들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박명숙 할머니께서 말씀하시길 두뇌 체조가 제 인생을 구해줬어요. 이제는 매일이 즐겁고 기대돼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기적 같은 변화는 특별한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히 실천하는 모든 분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제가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 운동들은 단순히 기억력만 개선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울감 개선, 수면의 질 향상, 균형 감각 증진, 시력 개선, 청력 유지, 손재주 향상 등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실제로 국립노화연구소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두뇌 체조를 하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에 비해 치매 발병률이 육십오 퍼센트 낮고 우울증 발생률은 사십팔 퍼센트 낮으며 낙상 위험은 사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런 운동이 텔로미어 길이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텔로미어는 세포 노화의 지표인데 두뇌 체조를 규칙적으로 하는 사람들의 텔로미어가 더 길게 유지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즉, 실제로 세포 수준에서 노화가 늦춰진다는 의미입니다. 제가 삼십오 년간 이 분야를 연구하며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우리 뇌는 근육과 같다는 것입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위축되고 꾸준히 자극하고 훈련하면 강해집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말이죠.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매일 하지 못하는 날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루 쉬었다면 다음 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일주일 쉬었다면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늦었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만난 최고령 성공 사례는 구십사 세에 시작하신 분입니다. 이분은 구십육 세인 지금도 매일 두뇌 체조를 하시며 일기를 쓰고 신문을 읽고 손자들과 영상통화를 즐기고 계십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여섯 가지 두뇌 체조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육 위 발가락 운동 감각 운동 피질 자극, 오 위 호흡 조절 운동 전전두피질 활성화, 사 위 귀 마사지 미주신경 자극, 삼 위 눈 운동 시각 피질과 주의력 향상, 이 위 양손 교차 운동 좌우뇌 균형, 일 위 통합 감각 운동 전뇌 통합 활성화. 이 모든 운동을 일 분 황금 루틴으로 만들어 매일 실천하시면 한 달 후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뇌 건강에 대한 연구를 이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발견과 유용한 정보가 있을 때마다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지금이 가장 좋은 시작점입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큰 변화를 만듭니다. 두뇌 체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열쇠입니다. 기억력이 좋아지면 추억을 더 오래 간직할 수 있고, 집중력이 좋아지면 좋아하는 일을 더 잘할 수 있으며, 인지 기능이 향상되면 가족, 친구들과 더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환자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도 하루아침에 회복되지도 않습니다. 매일의 작은 노력이 모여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일 분이 여러분께 십 년, 이십 년의 건강한 시간을 선물할 것입니다. 맑은 정신으로 손자들의 성장을 지켜보고 취미생활을 즐기고 여행을 다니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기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뇌는 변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지 여러분이 시작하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꼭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영상 아래쪽에 있는 엄지 모양 버튼입니다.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구독입니다. 구독이라고 쓰여 있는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제가 올리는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은 완전히 무료입니다. 돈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그냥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됩니다. 구독하신 후에는 종 모양 알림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새로운 영상을 올릴 때마다 여러분 핸드폰으로 알림이 가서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 쓰는 방법이 어려우신가요? 걱정 마세요. 영상 아래 댓글 추가라고 되어 있는 칸이 보이실 거예요. 거기를 한번 누르시면 글을 쓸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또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만 써주셔도 좋아요. 아니면 여러분이 사시는 지역과 나이를 알려주셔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 칠십오 세 할머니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다른 어르신들께도 동기부여가 됩니다. 혹시 주변에 기억력이 걱정되시는 친구분이나 가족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영상 아래에 공유라는 버튼이 있어요. 화살표 모양으로 생긴 버튼입니다. 그걸 누르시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카카오톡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친구 목록이 나오고 보내고 싶은 분을 선택하신 다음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정말 간단하죠? 경로당이나 복지관에서 이 영상을 함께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럿이 함께 운동하면 더 재미있고 효과도 좋거든요. 한 달 후에 정말 기억력이 좋아졌어요 라는 후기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성공 사례가 다른 분들에게 희망이 됩니다. 저도 여러분의 변화 소식을 듣는 것이 가장 큰 보람입니다. 제가 삼십오 년간 쌓아온 의학 지식을 여러분과 계속 나누고 싶습니다. 치매 예방법, 관절 건강법, 혈압관리법 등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만 골라서 쉽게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내일에 더 건강한 여러분을 기대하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